뭐 이소희 선수가 뭐 파울 트러블만 조심한다 보면은
아, 이소희!
야, 플레이가 지금 호흡도 잘 맞고 있고 박재원 감독하고의 어떤 연습에 대한 효과도 많이 나타난 것 같아요.
이소희! 예. 이소희가 올려놓습니다.
야, 아, 좋아요.
골밑 연결됐어요.
야.
일단 제가 수비적인 요인을 많이 놓쳤는데 그걸 언니들이 다 커버 쳐줘가지고 구멍이 조금 덜 크게 보였던 것 같아요. 그것도 그렇고 더 집중하다 보니까 이렇게 연승이 쌓인 것 같아요. 정말 생각 없이 했던 것 같아요. 네, 너무 생각이 많으면 더 안 되는 스타일인 거를 이제 파악해가지고 최대한 생각 안 하고 공격은 생각을 최대한 안 하는 것 같아요. 보이는 대로 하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오른손으로 슈팅 쏘면 가끔 이렇게 힘들 때 있거든요. 근데 그때 가끔 왼손으로 쏠 때 있는데 감은 오른손이 더 좋은 것 같은데 뭔가 쏘는 거는 왼손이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타점에 안 올리다 보니까 왼쪽은. 네. 일단 계속 연승을 할 수 있게 더욱 더 집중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좀 부상 없는 경기들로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저희 팀 아무도 안 다치고 그냥 그대로 연승 쌓아갔으면 좋겠어요.